요즘에 이런 말 잘 안 쓰긴 하는데 김알찍이라고, 네.
음. 그게 뭐예요?
김종민은 알면 찍는다. 네. <laughs> 김알찍이라고 하는 걸로.
아.
은평을 보면 이제 대한민국 서민들의 삶이 이제 축소되어 있는 지역의 시민사회 운동, 시민사회 단체가 여기 살아있고 협동조합 운동도 살아있고 녹색, 뭐 생태, 소수자, 장애인, 청년, 여성 이런 분들이 새롭게 이렇게 공동체를 형성하고 만들어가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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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가능성과 희망이 상당히 많은데도 은평의 변화는 있냐라고 이제 은평 시민들한테 물어보면 은평은 변화가 거의 없다.
음. 음.
여러 다양한 시민들이 공존하면서도 녹색도 살아있고 불평등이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해소되어 있는 그런 지역으로서의 상징화된 지역을 만들고자 하는 고민이고, 교통 확충의 문제는 여전히 이제 중요한 지역의 화두이고, 특히나 이제 진관동 같은 경우는 많은 주민들이 사는 이제 대규모 단지인데 그 단지에 비해서는 교통의 확충이 상당히 심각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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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도로를 확장하는 방식의 이런 교통수단을 확장하는 것은 시대적으로는 좀 뒤떨어진 정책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지하철 확충을 한다거나 마을버스 등을 또는 그거보다 조금 더 세련된 저희가 이제 구상하고 있는 것은 공공 셔틀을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대중교통시설 확충을 통해서 진관동 주민들 또 은평 지역 주민들의 이렇게 이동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공공이 감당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가장 중요한 이슈는 광역재난순환센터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이 문제는 일단 정치와 행정이 주민들 설득을 실패했다.
음. 음.
그런 입장에서 보면 원점에서 전면적인 재검토를 하는 게 맞지 않냐.
음. 음.
그걸 위해서 행정 또 주민 또 전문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회적 합의 같은 걸 구성을 하고 처음부터 다시 가능한 대안을 다 놓고 선택지를 놓고 고민을 해가면서 좁혀나가고 좁혀나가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가고 하는 방식으로 대안의 결정 단계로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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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 부대표가 온 거는 사실상 당이 온 거다.
네.
그 권력을 당 부대표로서 새로운 은평 비전과 또 또 다른 은평을 위해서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지역 시민단체로부터 말하자면 사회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음.
협동조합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쭉 해왔습니다.
음.
그러면서 충분히 이제 시민사회와 함께 전략을 짜고 비전을 짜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경험을 갖추고 있다.
음.
제가 사실은 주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치 신인일 거예요.
네.
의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네네.
그러나 정치 십칠 년 차입니다. <laughs> 사실은 저평가된 우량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김종민을 약간 곁눈질로 보시기 시작하면 뭐 그거, 그런 말 있잖아요.
음.
요즘에 이런 말 잘 안 쓰긴 하는데 김알찍이라고, 네.
음. 그게 뭐예요?
김종민은 알면 찍는다. 네.
아.
<laughs> 새로운 눈으로 또 날카로운 눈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laughs>